빨리 오십시오. 뛰어 뛰어. 빨리 줄 서요. 일동 차렷.
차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육아 체험을 책임질 교관 정줄입니다. 오늘 제 말을 잘 따르면 큰 혜택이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오늘 이 스튜디오에서 저랑 같이 있습니다.
네. 아,
네네, 밤새도록.
말 잘 듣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준비되셨습니까?
네. 네.
자, 오늘의 미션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미션? 미션이요?
미션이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친해지길 바랄게.
자, 큰 소리로 외칩니다. 하나, 둘, 셋!
친해지길 바랄게.
친해지길 바랄게 미션 공개. 공원에 숨겨진 깃발은 모두 10개. 10개의 깃발 중에 힌트는 3개. 힌트 깃발을 찾아 정답을 유추하라.
제 이걸 어쩌죠?
정답을 맞히면 아이들과 친해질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이 주어진다.
쌍둥이.
뛰어 뛰어. 가자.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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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ning, running, running. Running, running, running. Hurry up, hurry up.
그렇죠. 일단 뛰고 보는 거죠. 젊으니까.
이게 동네공원이냐고. 이거 어떻게 찾아?
제 저쪽으로. 일단 같이 가요.
깃발! 찾았다! 뭐야? 나 아무것도 안 써있는데?
깃발만 찾으니까 그렇죠. 물건까지 같이 찾으라니까.
뭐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목이 뭐야. 힌트예요, 힌트.
찾은 것 같은데? 뭐지? 이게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야, 찾았다. 뭐지 이건? 아, 이거. 어, 있다!
광민군 찾는 속도는 거의 LTE급이에요.
이것도 꽝이지, 이것도. 아, 진짜. 아! 아! 아!
아이고, 조심하세요. 아프니까.
아! 아, 이게 무슨 고생이야.
이게 바로 개고생이죠.
나 꽝만 200개 줬어, 200개. 이거 꽝 맞지, 이거? 감독님 하나 알려주시죠. 솔직히 아시잖아요. 오! 너 찾았다! 형 뭐 보여요?
나 화날라 그래. 꽝이라 써있어. 나! 쟤 이걸 어쩌죠? 아니, 이거 꽝이야!
아이씨, 그냥 나무야.
괜히 높은 데로 올라왔다. 왜 올라왔지? 난 진짜 하나쯤은 찾을 줄 알았어.
민우군 분발하세요. 구멍이네 구멍이야.
요 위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 없었어?
다 돌아봤죠. 근데 우리 나가는 입구도 몰라, 지금.
찾았어.
어이 영민군 힌트에 접근을 했는데?
야, 이거 꽝이야!
얘들아 그거 꽝 아니야. 아 참 답답하네 친구들 정말.
야, 우리 너무 많이 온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래도 여기도 공원이니까.
야, 생각을 해봐. 제작진도 빨리 일 끝내고 집에 가고 싶을 거 아니야? 그러면 저쪽에 다 몰아넣었을 거라고. 너 같으면 고생하고 싶냐, 이 추운데?
그러네.
저기 있다고.
형은 그쪽 찾아보세요. 저 여기 빨리 갔다 올게요.
거기 없어.
아, 형 있어. 분명히 있다니까.
백날 찾아봐라, 있나?
아, 진짜.
아, 저 똥꼬지.
이거 먹어도 돼? 안 돼, 알았어.
아빠 빨리 해야 될 텐데.
아빠는 언제 와요?
그러게 말이다.
보이 부른다 아빠?
응, 보이프렌드 아빠가 아직도 안 왔어.
빨리 오세요.
뭐야? 뭐야? 저 사람 뭐야?
정민군 수상한 인물 포착.
누구예요? 아, 누군데?
누구긴 누구예요. 힌트예요 힌트.
아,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누군데? 자, 누군데요? 왜 깃발을 가지고 있어요? <laughs> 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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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잡았다! 아니, 뭐 공원에 후레쉬맨이 있어! 아!
아, 이 사람, 나 깃발부터 주세요. 아, 후레쉬 왜 있어? 아, 누구세요, 근데? 아, 뭐야, 이 사람? 어딜 또 도망가? 아, 야, 아, 아. 나도 찾았어, 두 개. 야, 형 뭐예요? 찾았어?
야, 씨.
형, 나도 스마일만 200개예요, 형.
이게 뭐야? 힌트가 아니야, 이건?
이건 힌트가 아닌 것 같아요. 네.
야, 씨, 왜?
드디어 다시 왔네. 잘 왔어요. 환영해요. 그거 힌트 맞다니까.
자, 일단 네. 힌트 몇 개요?
뭐야?
저는 비누 하나 줘.
이게 치즈 같아, 치즈.
치즈야, 치즈.
이게 어떻게 치즈야?
치즈야, 치즈 맞지?
치즈야, 치즈.
딱 봐도. 네, 치즈.
치즈. 야누스.
이게 영민이, 광민이.
야누스.
쌍둥이.
아니 근데 왜 이 사람은 자꾸 뛰어다니는 거야?
나 뭔지 알 것 같아.
이것도 힌트야?
뭐야? 아, 알았다. 뭐야? 아, 일단 들어가자.
이것도 힌트야?
일단 빨리.
빨리! 아빠 왔어, 아빠 왔어, 아빠 왔어.
정답 말해야 돼?
저분은 누구?
정답 말해야 돼요?
왜 이렇게 늦었어요?
아, 진짜 너무 꼼꼼해갖고 힌트가 안 보여요.
이게 말도 안 되게 공원이 무슨 이만해요.
자, 그러면은 어디 힌트를 다 같이 한번 조합을 해봤어요?
네, 그래서 두 가지가 나왔어요.
두 가지.
일단 힌트가
둘 중에 하나는 정답이어야 될 텐데.
힌트부터 힌트가 영민이, 광민이 사진이랑 치즈랑 저 후레쉬맨.
프레시맨 일로 오세요.
프레시맨 일로 오세요.
프레시맨?
네.
프레시맨이 막 뛰어다니려고.
오.
공원에서 막 뛰어다녔어요, 프레시맨이.
깃발을 들고 살아있는 힌트가 또. 그래서 저희가 생각해낸 게 치즈, 그리고 쌍둥이.
치즈.
네. 근데 정반대. 하얀색, 흰색. 프레시맨. 근데 프레시맨이 계속 도망다녔어요. 그래서 처음 생각한 게 톰과 제리예요.
예.
네, 제리가 치즈를 좋아하고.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해낸 정답 둘 중에 하나라는 거죠?
네, 두 가지.
다른 한 가지 말해보세요.
다른 한 가지가 근데 제가 낸 건데 이게 확실한 것 같아요. 치즈.
치즈.
이거 사진이잖아요. 사진을 찍을 때 뭐예요? 치즈.
그렇죠.
치즈 하잖아요.
치즈.
그럼 사진을 찍을 때 뭐가 나와요? 후레쉬가 나오잖아요. 후레쉬맨. 그리고 사진.
그래서?
그래서 사진.
사진.
카메라 아닐까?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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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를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종이 카메라.
일단은 제가 원하는 완벽한 정답이 안 나왔거든요.
아, 진짜요?
아, 이거 너무 안타까운데. 이거 정답이
아직 정답 얘기 안 했어요, 저희.
저희 아직 결정 안 했어요.
좀만 더 생각을 해보세요.
조금만 그럼 힌트 조금만 주세요. 힌트 조금만, 조금만. 아, 진짜 조금만. 너무 고생했어요, 저희.
힌트를 주자면은 전 여러분과 이런 관계가 되고 싶어요.
사진하고 비슷한가?
여자 남자친구? 연인?
보이프렌드?
연인? 연인?
아니. 엄청난 힌트.
뭔데?
감사합니다.
아니, 캐치했다면은 왜 이걸 어떻게 캐치하지?
캐치했어. 네, 나왔네.
그럼 내 생각과 당신 생각이 같다는 거예요. 이번에 정답을 외쳐서 만약 틀린다면은 그냥 실패예요.
아, 근데 확실히 알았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고생한 거 정답은?
정답은 치즈는 사진 찍을 때 치즈, 그리고 둘이 가족.
예, 그렇죠.
그리고 후레쉬는 사진 찍을 때 후레쉬가 터지니까 조합해 보면은 하나, 둘, 셋.
그렇죠. 가족 사진! 가족 사진!
정답입니다. 고생했으니까. 네, 맞췄다. 자, 여러분들이 정답을 맞췄잖아요. 그래서 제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네.
무슨 일라이다의 선물.
선물 어떤 거죠? 이거 뭐예요?
뭐야? 이게 어떤 선물일까요?
선물, 선물.
이 선물은 바로 고급 럭셔리 스튜디오에서 다 같이 가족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촬영권을 드리겠습니다.
네.
가족 사진인 거야? 진짜 가족 되는 거야?
같이 찍고 싶다. 자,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다 같이 가족 사진을 찍어야 되니까 좀 이렇게 단장 좀 할까요? 멋있게?
아, 그럴까요?
그럼 우리 가족 사진 찍으러 출발할까요?
가자.
출발!
우와, 저거. 이쁘다. 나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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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은이 옷, 시은이 옷.
아니야, 이거 봐.
시은이. 우와, 완전 이쁘다, 그지? 완전 이쁘다.
남자는 이걸 입어야 아니야, 정민이 이게 더 좋대요, 형.
시은이 몰랐어.
이게 좋아, 이게 좋아. 똑같잖아.
이게 더 좋지?
이거?
이거? 그지?
자, 우리 이거 입고 이제 변신하겠습니다. 변신!
변신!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찍어야 될까요? 이렇게 한번 찍어보시겠어요? 아, 예, 아, 네, 알고요. 오른쪽이요. 내가 300만 원 드리고 300 데미지. 저거는 200만 원.
돌발 상황 발생. 딸기공주 시은이 울음이 터졌다.
우리 빨리 찍고 집에 가자.
과연 보이프렌드는 시은이를 달래고 무사히 가족사진을 찍을 수 있을까요? 드디어 베이비 하우스에 입성하는 아이들. 즐거운 한때를 보내는 보이프렌드 아빠들과 아이들. 그러나 행복은 잠시. 베이비들의 폭풍 전야.
진이 다 빠져요, 진이 다. 멘탈 붕괴.
본격적인 2인 1조 팀 만들기는 과연? 아빠들의 눈물겨운 육아일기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쭉.
힘들 때는 위로해줬고 기쁠 때도 같이 웃었어. 내 모든 시간들을 함께한 또 다른 나와 같은 걸. 남보다 잘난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특별할 것 없는 내게 언제나 너 만들어줘 someone special. 나를 가장.